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성경에 보면 주님의 인도가 세 가지 단계로 나타나셨는데 거기에 따라서 믿음도 세 가지 단계입니다. 첫째로 일 단계의 인도는 문서 인도인데 문서 인도를 성문 인도라, 성경 인도라고 말하는데 신구약 성경에 글로서 기록하여 놓으신 주님의 뜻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를 문서로 글로서 인도하시는 문서 인도, 곧 성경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인데 문서 인도에 따르는 그것이 제일 단계의 믿음인 것입니다. 문서 인도가 주님의 일 단계의 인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나는 성경 말씀에서 어떻게 행하라고 명령하는 그대로 순종하겠다. 소망하는 것도 신구약 성경이 말하는 것을 소망하겠다고 말하면서 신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소망하고 신구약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것이 제일 단계의 믿음을 지키는 것인데 우리는 제일 단계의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좋은 것을 소망하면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밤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땀도 많이 흘리고 걱정도 많이 하고 피곤해도 참고 견디는데 믿음을 지키면 소원 성취가 되어지는데 우리 믿는 사람이 믿음을 지키는 데에 있어서 힘이나 시간을 아낄 것이 없고 전심전력을 기울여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전심전력을 기울여서 성경 말씀대로 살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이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의 문서 인도대로 행하겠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성경 말씀이 행하라고 하는 것은 행하고 행하지 말라고 금하는 것은 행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단정 짓고 성경 말씀대로 행할 때에 소망한 것이 이루어집니다. 둘째로 이 단계의 인도는 섭리 인도인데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는 주님의 섭리 인도가 있는데, 주님의 섭리 인도라고 하는 말은 주님께서 주위와 환경을 이렇게도 만드시고 저렇게도 만들어서 인도하신다고 하는 말입니다. 요셉이 애굽 나라에 가게 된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로 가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 나라에 가는 그것에 대해서는 꿈에도 생각하지 아니했습니다. 아마 요셉의 마음에는 애굽 나라에 가기가 싫었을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 나라에 하나님의 섭리로 갔는데 무엇으로 가게 되었는고 하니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으로 갔습니다. 그것이 요셉으로서는 제이 단계의 믿음을 지킨 것인데, 오늘의 우리 믿는 사람도 제이 단계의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에 요셉이 꿈을 꾸었는데 하나님께서 요셉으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시고 또 형제들에게 말하게 하셨는데, 요셉이 꿈 이야기를 형제들에게 말하지 않고 숨기고 형제들과 화평하기 위하여 형제들에게 굽신거렸으면 미움을 받지 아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시대로 형제들에게 꿈 이야기를 하였고, 그리하여 형제들에게서 미움을 받았고 죽임을 당할 뻔하였고 상품으로 팔렸고 애굽 나라에 가게 되었지만은 아무런 반항도 하지 아니하고 상품으로 팔려갔는데, 그것이 요셉이 제이 단계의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우리 믿는 사람도 문서 인도대로 순종하려고 작정하면 주님께서 섭리하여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현실을 만들어 주시는데, 그것이 제이 단계인 섭리 인도요. 그때에 우리 믿는 사람이 그 현실에서 순종하는 것은 제이 단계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이나 다윗이나 다니엘이나 또 옛날이나 지금이나 신앙의 사람들은 자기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욕심대로 무엇을 하려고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기의 주장대로 행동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섭리로 현실을 주실 때에 거기서 문서 인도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현실을 만나면 자기의 단독 생각대로, 단독 판단대로 이 현실은 좋은 현실이다, 저 현실은 나쁜 현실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심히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섭리로 이런 현실 저런 현실을 주시는 그것은 우리에게 필요해서 주시는 것인데, 그때에 우리의 판단에 나쁘게 보여지는 현실에 대하여 이 현실은 나를 불행하게 하는 현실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문서 인도대로 순종하려고 할 때에 의식주에 어려움이 왔다고 하면 그것은 주님께서 의식주에 어려움이 있는 현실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의식주에 어려움이 있는 현실이 필요하면 그런 현실을 만들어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의 문서 인도대로 따라서 가려고 작정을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의식주에 어려움이 있는 현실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그런 현실이 왔을 때에 거기서 주님의 문서 인도대로 따라서 감으로 의식주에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주님께서 현재로서는 천하에 있는 모든 것보다 의식주의 어려움이 가장 좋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의식주의 어려움이 있는 현실로 인도하신 것인데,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바라는 것, 곧 소망하는 그것을 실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셋째로 삼 단계의 인도는 영감 인도인데 문서 인도대로 섭리 인도대로 순종, 순종하는 그것으로 전부가 아닙니다. 위에 말한 두 가지 순종은 껍데기 순종이요, 외부적인 순종이지만은 정죄는 받지 아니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권능이 나오지 아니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권능이 나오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성령의 감화와 감동, 곧 영감의 인도를 받아야 하는데, 영감의 인도는 어떤 것인고 하니 우리가 주님의 섭리에 따라서 행하되 이성으로 비판하여 성경에 어떻게 행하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는데, 이성으로 비판하는 그 위에는 양심으로 비판하는 양심 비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욕을 전부 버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님을 보면서 인간을 보면서 만물을 보면서 금생과 영원 내생을 보면서 우리의 참된 마음을 가지고 성경 말씀에 대하여 냉정하게 생각하고 비판하고 평가하여 볼 때에 성경 말씀은 영원히 옳고 바르고 참된 말씀이요 영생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어도 애로와 마찰이 있어도 소유와 몸과 생명의 손해와 희생이 있어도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하겠다고 하는 그런 깨달음과 확정을 가지게 되는 그것이 영감 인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영감 인도로 깨닫고 확정하고서 애로와 마찰이 있어도 손해와 희생이 따라도 그대로 실행하는 그것이 제삼 단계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성경 말씀을 보고 두려워하면서 순종하고 억지로 순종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안 되기 때문에 부득이 순종하고 못 이겨서 순종하지만은 이제는 이런 것 저런 것에게 얽매여 있어도 이성으로 비판하고 평가해보고 따져보고 순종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신앙 양심을 가지고서 비판하고 평가해 봅니다. 신앙 양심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말씀을 영원히 옳고 바르고 참되다라고 인정하고 어떻게 하든지 성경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깨끗한 마음인데, 신앙 양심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얽어매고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끊고 자유하는 사람으로서 냉정하게 성경 말씀에 관하여 따져볼 때에 성경 말씀은 옳고 바르고 참되고 확실한 말씀이기 때문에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애로와 마찰이 있어도 무엇에 손해와 희생이 따라도 그대로 실행하는 그것이 인간으로서 걸어가야 할 옳고 바르고 참된 길이요 마땅한 길이요 모든 만물이 찬양하는 길임을 확신하고 그 길로 걸어가겠다고 확정할 때에 마음속에서 권능이 있는 담대와 기쁨과 평안과 능력이 나오게 되고 세상에 있는 어떤 것에게도 막히지 아니하고 실행하고 걸어가게 되는데 그것이 영감의 인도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감의 인도대로 행하면 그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형통이요 대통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감의 인도를 받을 때에 온전한 믿음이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영접하게 되고 하나님과 하나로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역사하여 우리의 소망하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소망하는 그것이 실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서 인도, 섭리 인도, 영감 인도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한말로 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있는 온갖 더럽고 불의한 것을 깨끗하게 정리하여 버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하는 그것을 실상으로 만들어 주셔도 우리가 실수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모든 면으로 조심하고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하는 것을 얼마든지 실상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믿음을 가지는 데에는 돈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노력만 하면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소망하고 또 소망한 것을 실상으로 만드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염려를 하나님에게 전부 맡겨 놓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데에는 돈이 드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전지전능과 주권과 개별적인 섭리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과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심을 알게 해 주시고 믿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문서 인도, 섭리 인도, 영감 인도에 순종하면 전부가 성공이요 소망하는 것을 얻기도 전에 담대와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게 됩니다. 다니엘이 한 달 동안 다리오 왕 외에 어떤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진다고 하는 조서를 보고서 다른 사람들은 두려워하는데 조금도 놀라지 않고 집에 돌아와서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초자연의 능력, 영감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는데 피조물을 두려워할 것이 없고 문서인도, 섭리인도, 영감인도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생애요 지극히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생애인데, 우리가 그런 생애를 할 때에 악한 세력에 의하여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활동적으로 손해를 입어도 손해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낱낱이 보상하여 주시되 여러 배, 백 배로 보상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머뭇거리지 말고 확정지어야 합니다. 우리가 공연히 걱정해서는 안 될 걱정을 하지 말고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한다고 골만 빠지지 말고 헛수고를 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할 일은 믿음과 소망뿐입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